트로트는 오랫동안 한국 대중음악의 중심에 서온 장르로 그 자체로 강렬한 감동을 주는 음악입니다. 하지만 트로트가 단순히 감성적인 음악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무대 뒤에는 단순히 노래 잘 부르는 것을 넘어 학문적인 깊이와 철학적인 접근을 가진 트로트 가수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 우리는 그 중에서 학력 수준이 가장 높은 여자 트로트 가수들, 즉 가장 똑똑한 가수들을 선정해보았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음악과 학문을 융합하며 예술적 깊이를 더해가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칠 위 오유진, 음악적 학문을 향한 도전. 트로트는 단순한 대중음악을 넘어서 한국 문화의 중요한 일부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 무대 뒤에 학문적 깊이를 갖춘 트로트 가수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바로 오유진이 그 주인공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음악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 안에 담긴 깊은 감정을 풀어내는 능력으로 대중을 사로잡은 트로트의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오유진은 그 누구보다도 뛰어난 학문적 성취를 자랑하는 가수입니다. 그녀는 서울대학교 음악과를 졸업하며 전통음악과 현대음악을 아우르는 폭넓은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음악 이론은 물론 음악의 심리적 영향, 그리고 감정 표현에 대한 깊은 연구를 진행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갔습니다. 이는 그녀가 트로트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음악 이론과 기법을 완벽히 구사하는 데 있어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대학 시절부터 뛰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실험적인 음악적 시도를 이어갔습니다. 발라드, 재즈, 그리고 트로트까지 오유진은 장르를 넘어서는 음악적 자유로움과 독창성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그녀의 트로트 무대는 감성적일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복잡한 이론적 구조와 음악적 기술을 반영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오유진의 진정성과 열정은 무대 밖에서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시하며 그 소통을 통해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유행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감정을 치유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녀의 음악 여정은 그저 시작에 불과합니다. 오유진은 학문적 바탕 위에 트로트라는 예술을 완벽하게 재구성하며 그 영역을 확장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음악적 진화와 더불어 트로트의 미래 또한 한층 더 밝고 넓어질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 잘 부르는 가수 그 이상입니다. 그녀는 음악을 사랑하고 연구하는 진정한 예술가입니다. 육 위 홍자, 음악에 대한 철학적 접근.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의 장르를 넘어서 사람들의 감정을 깊이 움직이는 특별한 힘을 지닌 예술입니다.
그 가운데 홍자라는 이름은 이제 많은 이들에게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각인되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에는 기교를 넘어서는 진정성과 깊은 울림이 담겨 있으며 이는 오랜 시간 동안 그녀가 쌓아온 학문적 노력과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홍자의 음악적 여정은 그 어떤 가수보다도 진지하고 치열한 학문적 탐구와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홍자는 동덕여자대학교에서 실용음악을 전공하며 음악의 기초부터 철저하게 다졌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배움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기 위한 준비가 아니었습니다. 음악이라는 언어의 구조와 의미를 철저하게 탐구하며 그녀는 이론 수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연과 프로젝트 참여를 통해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특히 음악의 감정 표현뿐만 아니라 곡에 숨겨진 의미를 깊이 있게 해석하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죠. 그녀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동적인 공연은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깊은 감성과 기술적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그만큼 홍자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을 사로잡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화려한 기교를 넘어 그녀의 노래에는 진심이 가득 담겨 있으며 그 감동은 단순히 기술적인 부분에 그치지 않습니다. 미스트롯에서 홍자는 화려한 무대보다 소박하면서도 진심을 담은 노래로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감동을 넘어서 듣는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공감을 선사하는 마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가 음악을 대하는 태도는 철학적입니다. 한국적인 정서와 멜로디의 흐름을 섬세하게 파악하고 자신만의 해석을 통해 음악을 재창조하는 능력은 홍자만의 특별한 매력입니다. 감정을 고백하는 노래 속에서 그녀의 깊은 학문적 기초와 철저한 음악적 분석이 빛을 발하고 그로 인해 음악의 본질을 충실히 전달하는 그녀만의 무대가 완성됩니다. 홍자는 그 누구보다도 배움에 대한 갈망과 음악에 대한 순수한 열정을 지닌 가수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얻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위로하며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특별한 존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선보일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서 깊은 예술적 의미를 지닌 작품으로 우리에게 큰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홍자가 가진 음악적 깊이와 예술적 열정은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설 것임이 분명합니다. 오 위 은가은 예술적 깊이와 학문적 성취의 만남. 트로트계에서 단순히 노래 잘 부르는 가수는 많지만 음악과 학문을 동시에 탐구하며 그 깊이를 더한 가수는 손에 꼽힐 정도입니다. 그 중에서도 은가은은 단연 독보적인 존재로 그녀의 학문적 배경과 예술적 성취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경희대학교 실용음악과 출신인 은가은은 단순히 감성적인 음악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체계적이고 심도 깊은 음악 교육을 통해 이론과 실기를 모두 갖춘 진정한 실력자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은가은은 화성학, 작곡, 편곡 등 다양한 음악 이론을 깊이 배우며 음악의 구조를 분석하고 그 안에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른 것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신선하고 다채롭습니다. 트로트 장르뿐만 아니라 발라드와 재즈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끊임없이 음악적 실험을 이어갔습니다. 이런 그녀의 시도는 관객들에게 매번 새로운 충격과 감동을 선사하며 은가은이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에 대한 철학을 가진 예술가임을 입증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성취는 티비조선의 미스트롯에서 본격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은가은은 화려한 가창력과 세련된 무대 매너로 심사위원과 시청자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으며 그 가능성을 확장했고 단순한 유행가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사람들의 감정을 어루만지고 위로하는 사명감을 가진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은가은의 음악은 이제 더 이상 단지 감동적인 선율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학문적인 깊이를 바탕으로 그 안에서 진정성과 감동이 더해져 사람들의 마음을 강하게 울립니다. 앞으로도 그녀는 단순히 듣기 좋은 곡을 넘어서 음악의 본질적인 의미를 되새기게 만드는 작품을 선보일 것입니다. 그녀의 길고 깊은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은가은이 그려갈 예술 세계가 기대됩니다. 사 위 장윤정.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학문적 깊이. 장윤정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의 차원을 넘어서 대한민국 대중가요의 한 축을 상징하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멜로디를 넘어서 그 안에 담긴 깊은 철학과 예술적 해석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윤정이 이렇게 대중적으로 사랑받는 이유는 단지 뛰어난 가창력이나 대중성과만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 배경에는 학문적 깊이와 철저한 준비가 숨어 있습니다. 장윤정은 단국대학교 국악과에서 전통음악을 전공하며 한국 음악의 본질을 학문적으로 탐구했습니다. 전통음악에서부터 현대적 트로트까지 그녀는 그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예술적 색깔을 만들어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장윤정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기술을 넘어서 음악의 이론과 역사, 구조적 이해를 바탕으로 트로트를 재해석했습니다. 그녀가 무대에서 선보이는 섬세한 감정선과 자연스러운 전달력은 모두 이론적 연구와 꾸준한 학문적 접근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트로트의 감성을 학문적 토대 위에서 재창조한 장윤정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완벽하게 소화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자연스럽게 녹여내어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냈습니다.
대표곡인 어머나, 소원 등의 히트곡은 누구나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멜로디를 지녔지만 그 안에 흐르는 한국적 정서와 전통 리듬은 장윤정의 학문적 바탕이 없이는 결코 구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특히 그녀의 음악은 대중성과 예술성의 완벽한 균형을 자랑합니다. 전통을 고수하면서도 그 안에 현대적인 요소를 가미해 트로트의 이미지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킨 장윤정은 트로트를 단지 중장년층만의 장르로 한정 짓는 고정관념을 깨고 젊은 세대에게도 친숙한 장르로 탈바꿈시켰습니다. 그녀의 노력 덕분에 트로트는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 장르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장윤정은 지금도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는 아티스트로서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 활동, 후배 양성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국악에서 출발해 트로트의 중심으로 선 전통과 대중을 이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와 학문적 접근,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가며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고 있는 장윤정의 무대는 앞으로도 그 진가를 발휘할 것입니다. 그녀가 보여주는 예술적 통찰과 진지한 음악적 접근은 단순히 가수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증거입니다. 앞으로도 장윤정의 행보는 트로트를 넘어 한국 음악의 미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삼 위 송가인 전통음악의 대가, 현대적 해석의 아이콘. 송가인. 그 이름을 들으면 트로트의 전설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통과 대중 사이에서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은 그녀. 송가인의 음악은 우리가 알던 트로트와는 차원이 다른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송가인이 쌓아온 깊은 학문적 배경과 그로 인한 예술적 성장에 있습니다. 송가인은 중앙대학교 국악과에서 정통 판소리와 민속음악을 심도 깊게 공부하며 한국 전통음악의 뿌리를 제대로 이해했습니다. 단순한 창법이나 기교를 넘어 그녀는 음악 하나하나의 혼을 담고 그 본질을 꿰뚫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나갔습니다. 이처럼 깊이 있는 학문적 이해는 송가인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트로트의 감성과 기술적 완성도를 한층 더 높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국악에서 길러진 깊은 울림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굴림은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에 그치지 않고 현대적인 감성과 절묘하게 결합되어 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송가인의 노래는 우리가 평소 트로트에서 기대할 수 없었던 예술적 깊이를 지니고 있으며 그 감동은 모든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보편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미스 트롯에서 그녀는 대중의 심금을 울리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기술적인 면에서 완벽한 것을 넘어서 트로트의 진정한 본질을 세상에 알리고 그 장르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기존의 틀을 깨고 전통 판소리의 깊은 감정을 담아낸 그녀의 무대는 관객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에게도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외적인 활동에서도 송가인은 학문적 배경을 바탕으로 다양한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한국 전통음악의 가치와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그녀의 노력이 계속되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문화적인 사명감을 가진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원동력이 됩니다. 송가인의 노래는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예술로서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경계를 확장하며 그 자체로 예술의 품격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이 앞으로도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것이라는 확신이 들게 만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송가인, 그녀의 음악과 학문적 여정은 우리에게 진정한 예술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이 위 김다현, 클래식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다. 김다현은 그저 트로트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전설적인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감정을 표현하는 수준을 넘어 깊은 학문적 성취와 예술적 통찰력이 결합된 작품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깊이 있는 감성과 음악적 재능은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돋보이며 그녀의 무대에서 그 진가가 드러납니다. 김다현은 이화여자대학교에서 클래식 음악을 전공하며 음악에 대한 이론적 기초를 탄탄히 다졌습니다. 클래식에서 배우는 섬세한 음향 구조와 호흡의 미세 조절은 그녀의 트로트에 고급스러운 세련미를 더하고 감정의 절제를 통해 더욱 고차원적인 음악으로 승화시킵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머물지 않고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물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은 미스 트로트의 최연소 참가자로서 결승 무대까지 진출하며 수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실력자에 그치지 않고 매 무대마다 진심을 담아내며 치밀하게 준비된 표현력으로 그 깊이를 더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음악에 대한 책임감과 집중력은 놀라울 정도이며 그 진지한 태도는 팬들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그녀는 전통적인 음악의 뿌리인 국악과 민속음악을 몸으로 익히며 트로트에서 그 깊이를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경계를 넘나드는 김다현은 그 누구보다도 음악의 본질을 이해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예술적 표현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김다현이 걸어갈 길은 분명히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감동과 위로를 전하며 점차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길 것입니다. 김다현이 펼쳐갈 트로트의 세계는 앞으로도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혁신적인 음악을 선보일 것이 분명합니다. 일 위 전유진, 트로트의 전설을 넘어 음악의 혁신적 이론을 제시하다. 전유진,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학문적 성취를 바탕으로 트로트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 내면에 숨겨진 깊은 학문적 배경과 철학적인 음악적 접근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감성에 의존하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그 이면에 탄탄한 학문적 기반을 갖춘 진정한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전유진은 유명한 대학에서 음악을 전공하며 실용음악과 이론을 두루 섭렵한 인물입니다. 그녀는 그저 뛰어난 목소리의 소유자가 아닌 음악의 구조와 화성학, 작곡, 편곡까지 심도 깊게 연구한 학문적인 아티스트입니다. 경희대학교 실용음악과 출신으로 그녀는 그곳에서 체계적인 음악 교육을 통해 이론과 실기를 모두 겸비한 실력자로 성장했습니다. 이처럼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한 대중적인 노래를 넘어서 음악의 본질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깊이를 지닌 작품으로 완성됩니다. 또한 전유진은 무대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닙니다. 방송과 라디오 등 다양한 매체에서도 그녀의 따뜻한 목소리와 진지한 태도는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에는 단순히 기교나 기술적인 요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는 깊은 감동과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전유진은 트로트를 통해 대중과 깊은 정서적 교류를 나누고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하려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녀의 학문적 배경과 예술적 열정이 결합된 무대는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음악의 본질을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완벽하게 표현하는 아티스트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트로트의 경계를 확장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할 것입니다. 그녀의 미래는 이미 그 누구보다도 빛나고 있으며 이제 우리는 그녀의 놀라운 여정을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리스트에 오른 여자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히 노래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들은 각자의 학문적 배경과 음악적 연구를 통해 트로트를 넘어 예술적 깊이를 추구하는 아티스트들입니다. 그들의 학문적 성취는 단지 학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음악에 고스란히 녹아들어 더 큰 감동과 깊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들 가수들의 음악을 통해 우리는 트로트가 단순한 대중음악을 넘어서 고유한 예술적 가치와 깊이를 지닌 장르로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